맘카페에서 빛삭돼서 난리난 아들맘 글. 어느 맘카페에 한글이 올라왔는데 동네에서 살인사건이 났다는 내용이었음. 한 고등학생이 이십 대 여성을 납치 후 살해했고 그 범인의 엄마가 아들의 범죄를 은닉했다는 거였음. 근데 어이없는 건 그 엄마가 뻔뻔하게 나와가지고 자기는 법적으로 괜찮다고 했다는 거야. 글쓴이가 그게 말이 되냐면서 물어본 글이었음. 그럼 여기까진 그냥 흔한 어그로 글이겠지 싶었는데 댓글을 보니 뭔가 이상함. 사실 저였어도 그랬을 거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런 댓글들 사이에 법잘알인 어떤 사람이 친족 상도례라는 게 있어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 범인을 은닉해도 처벌을 안 받는 게 맞다고 댓글을 단 거임. 거기에 글쓴이가 답대수로 감사합니다라고 달고 삭제하고 튀어버림. 그런데 얼마 뒤에 알고 보니 찐으로 기사가 뜸. 그 살인사건이 실제로 있었던 거임. 사람들이 자기들이 읽었던 그 글과 기사를 비교해보니 뭔가 맞는 부분들이 많다고 난리가 남. 그 글쓴이가 진짜 그 범인의 엄마 아니냐고. 흠, 좀 많이 무서운데? 사실 지금까지 내용은 소설 또 다른 실종자속 내용이었음. 레알 현실에서 있을 법해서 흥미로움.